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평택 고덕신도시, 자주 말씀드리는 지역이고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다 아는 곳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른 지역이기도 한데요. 고덕신도시는 현재도 계속되는 개발이 진행 중에 있고 삼성전자 최대 규모인 반도체 라인도 가동이 되었는데 평택 고덕신도시 다음으로 약 백오십만 평 규모인 첨단 산업단지 브레인시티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 고덕신도시와 브레인시티, 그 중심에는 앞으로 미래가치가 우수한 송탄 일반산업단지가 있는데요. 이 송탄 일반산업단지 내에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바로 평택 제이에이치타워입니다. 평택 제이에이치타워는 이제 분양을 시작하는 지식산업센터이며 프리미엄의 혜택이 가장 많은 제조용 공장이 있고 사업지와 인접해 있는 다른 현장들보다 좋은 조건으로 진행을 한다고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지는 경기도 평택시 모곡동 사삼팔 다시 일 번지 일원이며 지하 일 층에서부터 지상 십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 그리고 구 층은 근린생활시설, 지상 삼 층에서부터 팔 층은 드라이브인이 가능한 공장, 구 층에서 십이 층은 오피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용 지식산업센터의 특징인 높은 층고를 활용해서 효율적으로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될 것이며, 오피스의 경우 일에서 이 인 소규모 기업들이 선호하는 라이브형 오피스로 업무와 휴식을 동시에 가능한 복합 사무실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옥상 정원, 피트니스 센터, 휴게 공간, 회의실 등이 예정되어 있어 업무의 효율성 또한 높아질 것입니다. 광역도를 보게 되면 고덕신도시와 브레인시티, 그 중간에 송탄 일반산업단지가 위치해 있고 산업단지 안에 제이에이치타워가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을 보게 되면 수도권 전철 일 호선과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이용할 수 있는 지제역, 경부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 평택 파주고속도로가 인접해 있어 철도 및 차량을 이용해서 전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송탄 일반산업단지는 약 삼십삼만 평 규모로 백오십여 개의 기업체와 오천육백여 명의 근로자가 있는데요. 삼십 년 이상 노후화된 저층형 공장이 다수이고 최신식 지식산업센터를 희망하고 있어서 배후 수요층이 확보가 되어 있고 사업지 인근 대기업을 중심으로 한 산업단지 분포로 타 기업체의 수요 또한 풍부합니다. 그리고 평택 가재지구가 진행이 될 예정이라 고덕신도시와 브레인시티, 평택 가재지구, 제이에이치타워가 속해 있는 송탄 일반산업단지를 합쳐서 대규모 신도시 및 산업단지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또한 바로 붙어있지는 않지만 진위 제이 일반산업단지 또한 눈여겨봐야 되는데요. 엘지의 백육조 대규모 투자로 진위 제이 일반산업단지도 앞으로 더욱 성장할 것이며 평택 동북부 지역은 지속적인 개발 호재와 기업 유치로 미래가치가 우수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진위 제이 일반산업단지의 발전이 궁금하신 분들은 앞선 영상을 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이에이치타워는 특별한 세제 혜택이 있는데요. 취득세 오십 퍼센트 감면, 재산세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감면, 법인세 사 년간 백 퍼센트 면제, 금융지원 혜택 등이 있는데 더욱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유선으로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풍부한 배후 수요, 쾌속교통망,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 휴게공간 조성, 복합설계, 특별한 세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평택 제이에이치타워는 현재 모델하우스로 운영 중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기타 상담 문의는 일육팔팔 칠사육삼으로 전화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